견종 불문, 서로 다른 모습으로 한 가족을 이룬 32마리의 개들. 집안에 숨어있던 개들도 슬슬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그런데 문이 뭔가 좀 이상합니다.
저희 애들이 문을 다 망가뜨려 놔가지고 지금 애들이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문을 뚫어놓고 있거든요. 애들이 뚫어놓은 거예요.
막혀 있다면 뚫어라. 손수 리모델링까지 감행한 깜찍한 녀석들. 시작부터 범상치 않은 녀석들의 집안이 더 궁금해집니다.
여기 아니요, 신발 아니에요.
신발
신발 벗지 마세요.
왜요?
신발 저희는 애들 발을 다 일일이 못 닦아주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그냥 들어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아메리칸 스타일로 살고 있어요. 네.
그러고 보니까 신발 진짜 신고 다니시네요.
네네네네네. 여기는 애들이 자는 공간이에요. 빨래 거치대 위에다가 이렇게 담요를 덮어서 이렇게 애들이 좀 가려지게끔 만들어주고 좀 쉴 수 있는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어줬거든요.
반려견들을 위해 작지만 꼼꼼하게 꾸민 그들만의 보금자리. 그런데 너무 개맞춤 아닌가요? 어느새 흑발로 서영 씨의 유일한 공간인 침대까지 차지한 눈보기.
그냥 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좀 두는 편이에요.
이 정도면 선생님이 강아지들 집에서 얹혀 사는 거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저 강아지 집에 얹혀 사는 의미로 제가 청소도 다 하고, 빨래도 다 하고, 밥도 다 하고. <laughs>
반려인의 삶은 다 똑같은가요? 일하는 시간 빼고 32마리 수발드느라 24시간이 모자라답니다. 털과의 전쟁에 두 손 두 발 든 지 오래. 하루 한 번 청소는 필수가 됐죠. 서영 씨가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사이 녀석들은 그저 엄마 뒤만 졸졸졸. 어딜 가나 껌딱지 모드로 서영 씨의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합니다. 꾀보기는 한 발 늦은 것 같은데요. 사실 개들이 서영 씨 뒤만 졸졸 쫓아다니는 이유가 있답니다. 바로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인데요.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생존하고 있는 유기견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안타까워서 하나둘 입양하다 보니까 어느새 32마리가 됐네요.
사람에게 버림받고 학대받았던 32마리의 개들. 서영 씨를 만나기까지 처참한 삶을 견뎠습니다. 특히 발이 올무에 걸린 채로 발견됐던 건복인 발이 절단되기 직전 서영 씨를 만나 겨우 치료를 받았다는데요. 발견 당시 뼈가 드러날 정도로 심각했던 상처. 다리는 불편하게 됐지만 건강은 되찾았습니다.
저마다의 아픔을 사랑으로 품고 구해준 서영 씨. 그러니 다들 곁을 떠나고 싶지 않겠죠. 때론 버겁기도 하지만 오늘도 서영 씨는 씩씩하게 녀석들을 돌봅니다. 오늘의 특별 케어 대상은 산책하다 다리를 다친 꽃복이. 테이블 위에 꽃복이를 올리고 익숙한 듯 소독을 하는 서영 씨의 손길. 그런데 잠깐, 이 전문적인 느낌은 뭐죠? 그러고 보니 예사롭지 않은 도구와 약들. 혹시 서영 씨 직업이 뭔가요?
네, 저는 내과 전공이고요. 네, 수의사.
수의사셨어요?
네, 수의사입니다. <laughs> 제가.